자, 이거 살아나갑니다. 오케이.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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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이거 속아버렸다. 까비, 까비. 이거 커터. 이거 잘 안 속거든요, 이렇게 해도. 속네, 이걸? 감사합니다. 게이드. 자, 그러면 이거 싱커 가자. 나이스. 보여드릴게. 제일 앞에서 나가요, 여기. 오케이. 그럼 승부 들어갑니다. 예, 비슷한 정도가 아니고요. 훨씬 앞이에요, 훨씬 앞. 어? 살아야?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오케이. 뭐 그래도 여전히 좋습니다. 구종조합이 문제지. 오케이, 밀어치기. 예, 진짜 맞습니다. 걸렸다. 아씨, 밀렸다. 자, 이거 1점 들어오겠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라미레즈 1타점. 아, 밀렸죠?
Nice. Nice. 사이 영 투수만 쓰시나요? 아니요, 그렇진 않습니다. 제 상태가 그거예요. 미완성이에요, 미완성. 오케이. 그러니까 미완성이라 가지고, 아, 잠깐만, 아씨. 아이고. 야, 잠깐만, 아씨. 배스도 중요하긴 한데, 일단 장비부터 확보하는 게 맞겠죠? 자, 승부 들어갑니다. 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사이영이 딱 이것만 있었으면 정말 좋았을 텐데, 철링히터만 되면은 진짜 좀비였을 것 같은데, 그게 좀 선택지가 생기긴 할 거예요. 물론 선방주가 1순위긴 합니다만. 예, 철링히터가 철원 플러스 이닝히터. 오케이. 야, 이번에. 아, 야, 야, 잠깐만. 어우씨. 개쫄았네. 야, 이거 못 잡는다, 못 잡는다. 절대 못 잡는다. 절대 못 잡아. 뜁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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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뜁니다. 4대0. 아, 못 뛰어, 못 뛰어, 못 뛰어. 게다가, 아, 지금 역모션 걸려가지고. 아, 야, 야, 뭐하니? 한 점 들어오겠다, 근데. 일단 상대가 양키스여가지고 지면 안 될 것 같아. 자, 이거 3루까지. 1루 주자는 3루까지. 팀 자체가 양키가 워낙 좋아요. 타선 좋지, 계투 좋지. 양키냐 보스턴이냐 둘 중에 하나라면 전 무조건 양키 하라 할 것 같아요. 다만 이제 양키가 인기덱이다, MLB 인기덱이다 보니까 비싼 거 빼고는 다 좋거든요. 자, 스크류볼 한 번도 안 보여줬기 때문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내가 생각할 때는 이제 W강보다는 스크류볼 강스크 해가지고 일로 빼는 것도 훨씬 나을 수도 있고, 제가 볼 때는 C강이야.
이쪽으로 하나 떨어뜨리고. Nice. 아, 물론 그 W 강화를 하면은 그 체인지업 각도가 조금 늘어나긴 합니다. 자, 이거 잡혔죠? 굳이 지금 계투를 바꿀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가자. Nice. 자, 7회 초. 왜냐면 뻔마도 여러 번의 수차례 nerf를 통해서 관짝 갔거든요. 옛날에 번트마스터가 meta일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그냥 번트만 주구장창 되면은 투수가 아니면 3루수, 포수가 둘 다 못 잡는 이 위치로 가기 때문에 nerf를 할 수밖에 없었어요. 타점. 근데 뻔마 nerf는 저는 뭐 당연했다고 봅니다. 너무 사기였거든. 됐다 하면은 살거든. 됐다 하면은 여기서 3루 주자 들어오고. 너무 사기였어. 그거를 구할 때까지는 제가 이제 타선에는 이렇게 사이영을 쓰면은 노블랙으로 할까 그래요. 이제 제가 지금 그 언급은 피하고 있습니다. 잘못될까봐. 예, 지금 그 언급은 피하겠습니다. Nice. 9회 초 갑니다. 항상 있잖아요. 밀었는데? 잘 밀었는데? 오케이. 잠깐만. 아씨. 지금 조질 뻔했다. 항상요, 이제 진짜 입방정 떨면은 항상 재수없더라고요. 이게, 그러니까 입방정을 떨면 안 돼. 항상 입만 벌렸다 하면은 뭔가 일이 잘못돼. 그러니까 좀, 오케이, 오케이. 빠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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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졌다. 개꿀. 이게 투수 저렇게 다이빙하면 안 됩니다. 빠져요. 오케이. 이거 뛰지 마. 점수 뽑을 때 한 번에 더 뽑읍시다. Nice, nice, nice. 자, 7대0. 아, 근데 바람 개빡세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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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지면 안 돼. 빠지면 안 돼. 제발, 제발. 아. 자, 투구수 87개. 승부 들어가자.
아, 그럼 도대체 어디를 노리고 있을까? 여기? 승부 들어갑니다. 와, 그쪽 하고 있었어? 자, 마지막. Nice! Perfect! Perfect game! GG!